JB 타임즈.
더마카와 함께 시선집중의 문을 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마카입니다. 오늘 아침에 안개가 좀 많이 꼈어요.
음,
그래서 안개 조심하자라고 인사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네.
그중에 조지 소로스님이 안개 낀 아침입니다. 마치 우리 전국 같아요. 라고.
안개정국이라고 언론이 많이 표현하죠. 아, 안개 정말 무서운 게요. 제가 뭐 진명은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만 이십 년 전쯤에 제가 안개가 엄청 많이 끼는 곳에 살았었는데 새벽에 이 MBC 라디오 출연하러 나오다가 갖다 박은 적도 있어요.
오. 어허.
앞이 안 보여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안개 정말 무섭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럴 때 안개등 꼭 켜셔야 되는 거죠.
네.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 바블님, 좋은 아침 이고 싶습니다.
아, 예.
종배님 목소리로 개운하게 화이팅 합시다 해주셨고요.
화이팅!
네, 이동숙님은 오늘은 시골에서 서울 올라가면서 고속버스 안에서 이어폰 꽂고 유튜브로 생방송 듣고 있습니다.
음. 음.
어디, 어느 곳을 가더라도 시선집중과 함께합니다.
네. 서울 행차길에 나서셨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에이에스 타임 가시죠.
네, 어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 나섰습니다. 연설을 하면 꼭 무슨 단어를 제일 많이 언급했나 이런 걸 또 세잖아요.
음.
사십여 분간 이어진 연설에서 국민을 서른여덟 차례, 위기를 스물여섯 차례, 그리고 경제를 스물한 차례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주요 내용 잠깐 들어보시죠.
우리의 미래는 최소한의 삶을 지원받는 사회가 아니라 기본적 삶을 보장받는 기본 사회여야 한다고 믿습니다. 서민 지갑 털어 부자 곳간 채우기 정책은 민생 경제 위기의 근본 원인인 양극화, 불평등을 확대시킬 겁니다. 민주당이 반드시 막겠습니다. 제일 당으로서 이번 외교 참사의 책임을 분명하게 묻겠습니다. 그 책임을 국민과 언론 그리고 야당에 뒤집어 씌우려는 시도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임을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네, 기본사회 그리고 민생입법 과제, 개헌 촉구 뭐 이런 내용들이 보도를 많이 탔는데요.
네.
제이비는 어떤 내용에 주목을 했을까요?
기본 사회를 이제 다시 이제 꺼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그 전부터 많이 이야기했던 게 기본 시리즈였잖아요.
네.
그걸 이제 다시 꺼내든 거죠. 트레이드 마크로. 근데 이제 지난 대선 과정에서 놓고 본다면 예를 들어서 기본소득 같은 경우 처음에는 상당히 힘주어 강조하다가 대선 본선에 들어가면서는 그렇게 힘을 줬던 것 같지는 않거든요. 돌아보면은. 따라서 어제 기본사회를 이야기하자마자 다시 또 뭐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지기도 했는데 저는 이런 치열한 논쟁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근데 이런 치열한 논쟁 속에서 뭔가 실물로 보여줘서 제대로 된 내용 있는 논쟁으로 유도할 수 있느냐. 원내 과반 제일 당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제일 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인데요.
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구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구체적으로 뭐를 보여줄 수 있느냐.
그렇죠.
제가 볼 때 이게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지켜봐야 되겠죠. 그렇게 나설 수 있는지 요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말이 아니라 행동이 이어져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오늘은 정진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 나섭니다.
네.
어떤 얘기를 할지 그 부분도 시선 집중하겠습니다. 뉴스와 분석이 함께하는 JB TIMES 오늘 주목할 뉴스들 챙겨드릴게요. 첫 번째 뉴스 어떤 건가요?
대통령실이 이십육 일에 MBC에 보도 경위를 묻는 공문을 보낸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보도라 함은 이제 대통령의 발언, 그거를 처음으로
예, 이른바 이제 비속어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대통령 발언, 그 보도 경위를 묻는 공문을 보낸 바가 있었는데, 근데 국정감사를 앞둔 국회의 자료 요청 메일은 확인도 안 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어제 나왔습니다.
네, 대통령실이 확인도 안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민주당의 이정문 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보통 자료 요구를 하면 업무 시간 중에 바로 읽고 너무 늦게 요구하면 다음 날 읽는데 이십일 일 요청한 것을 아직 아예 읽지도 않는다.
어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닌가 싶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어제 기준으로 기자한테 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십일 일에 요청한 걸 이십팔 일까지 읽지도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네.
담당자에게 전화해도 받지도 않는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어허. 뭐 의원이 보낸 게 스팸 처리되는 건가요?
그리고 <laughs> 그래요. 그리고 또 다른 민주당 의원실에서도 이십일 일에 자료 요청 메일을 보냈는데 발송 완료로 뜬다면서 현재 우리 의원실에서 요청한 것 중에 확인조차 하지 않는 곳은 대통령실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좀 이건 좀 약간 그 배경 설명이 필요한데요.
어허.
국회의원실은 의정자료 전자유통 시스템을 통해서 행정부와 자료를 주고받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이메일로 주고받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행정부에서 확인을 하지 않으면 발송 완료로 뜨고 확인을 하면 답변 미제출로 뜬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발송 완료로 뜬다라는 민주당 의원실 이야기는 확인을 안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어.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한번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질문 권한과 답변 의무는 누구에게 있을까?
음.
이 질문으로 가름하겠는데요. 국회와 행정부의 관계에선 이렇게 묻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우문입니다. 국회는 당연히 질문 권한이 있고요. 대통령실은 당연히 답변의 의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럼 대통령실과 엠비씨의 관계에서는 어떨까요? 최소한 엠비씨는 대통령실에 답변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은 답변 의무가 없는 엠비씨엔 다른 것도 아니고 보도의 자율성 영역에 해당하는 보도 경위를 물었습니다. 반면에 국회에 대한 답변 의무는 제대로 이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이런 앞뒤 다른 모습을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의 키워드에 의지하는 것뿐인데요.
네.
그 키워드가 뭐냐? 고압적 태도라는 것입니다.
음흠.
제 머리로는 이것 말고는 정리가 되지를 않습니다.
네, 헨젤과 그레테님이 확인하면 답변해줘야 하니까 확인을 안 하고 답변도 안 주는 거 아닐까요?
음.
라고 물음표 주셨고, 김종희님은 어딜 감히 우리한테 자료를 요구하냐?
네.
뭐 이런 건가요? 라는 의견 주셨고, 배고픈 백성님도 일부러 안 보는 거 아닐까요? 뭐 초원님은 철저한 야당 무시 전략 아닐까요? 라고 물음표가 지금 많이 도착하고 있는데,
근데 왜 근데 엠비씨에는 물어봐요?
궁금해서?
예를 들어서 엠비씨가 예를 들어서 그 행정부에 속해 있는 기관도 아니고 국민 세금 쓰는 기관도 아니고 왜 물어봅니까?
네.
거기다가 언론의 정가 그 대통령께서 그렇게 자유를 강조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거기다가 자유의 기본 중에 기본이 뭡니까? 취재 보도의 자유 아닙니까? 근데 왜 물어봅니까?
음흠.
그 경위를?
그러게요.
네.
또 중요한 건 이 내용에 대한 취재가 시작이 되니까 대통령실 담당자가 이정문 의원실의 자료 요청 내용을 확인했답니다.
아하, 보도 나오고 난 다음에요? 음.
네, 보도 이제 취재를 시작을 하니까 확인을 했다고 하는데요.
음.
아직 답변은 보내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데 어떤 답변을 보낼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네.
에스엔님이 대통령실 불리할 때만 근무 태만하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해주셨는데 그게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네.
JB TIMES 다음 주목할 뉴스 오디오로 먼저 만나보시죠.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안규백 의원은 페이스북에 이달 삼십 일 한미일 삼 국 해군이 동해상에서 연합훈련을 실시한다고 공개했습니다. 안 의원은 한미 양국 해군은 동해상에서 일본 해상자위대와 함께 대잠훈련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안 의원은 훈련 장소가 독도에서 불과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진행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유사시 한반도 문제에 일본 해상자위대의 개입을 허용하겠다는 거냐며 윤석열 정부의 안보관에 의문을 던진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
지금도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영유권을 주장하는 이런 상태고 초계기 갈등, 수출 규제 이후에 한마디 사과도 없잖아요. 함께 대잠 훈련을 실시한다는 것은 우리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고.
한일 간 군사교류는 지난 이천십팔 년 말 일본 초계기가 우리 광개토 대왕함에 위협 비행을 해 우리 군이 레이더를 조준한 사건 이후 사실상 전면 중단돼 왔습니다.
네, 들으신 대로 우리 해군이 일본 해상자위대와 연합훈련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훈련은 일부 전문가에 의해서 전망됐던 점, 뭐냐면 미국이 한미일 군사협조체제를 구축하려 하고 그 일환으로 동해상에서 연합해상훈련을 하려고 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 예상 그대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음흠. 네, 배고픈 백성님이 근데 독도 가까이에서 한다면서요?
네, 예.
라고 해주셨는데 요건 조금 민감할 수 있거든요. 좀 논란의 소지는 없나요?
논란의 소지를 의식해서 훈련 해역을 정한 것 같은데요. 독도 가까운 곳이라고 하지만 독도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형식적으로는 공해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일본 해상자위대가 우리 영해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아닌 거죠. 형식적으로는. 바로 그 지점에서 논란을 피해가려고 해역, 해역을 그렇게 설정한 것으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소식을 들으면서 제가 퍼뜩 떠오른 게 하나가 있었었는데요. 지난 주말에 북한에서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그 에스엘비엠 발사가 임박한 징후를 포착했다는 뉴스가 나왔죠.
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귀국 비행기에서 회의를 주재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아직까지 에스엘비엠을 쐈다는 소식은 없거든요. 자, 이때의 소식이 지금 그 한미일이 독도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공해상에서 연합해상훈련을 하는데 훈련의 핵심 내용이 뭐라고 합니까? 대잠수함 훈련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때 에스엘비엠 발사 임박 소식이 한미일 대잠수함 훈련의 여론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성하기 위한 사전 정지 작업이었는지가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네. 어허.
그래서인지 며칠 전에 저희가 최종건 전 외교부 제일 차관과 인터뷰를 하지 않았습니까?
했죠.
그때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고 이런 대답이 있었는데 잠깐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에스엘비엠 발사가 임박했다 또 이런 이야기도 함께 나오는 것 같던데.
예, 뭐 그 내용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 어, 에스엘비엠 임박했다라는 발언 자체는 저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왜요?
그거는 하라고 좀 하는 얘기 같아요.
하라고 하는 얘기 같아요. 그리고 이 뒤에는 지금 북한도 나름대로 강약 조절을 하고 있다는 시그널을 준 것 같다.
음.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음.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최종건 전 차관의 말 중에 하라고 하는 얘기 같아요.
음.
자, 여기에 밑줄 그고 요걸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왜 하라고 하는 걸까요?
그럼 뭐가 어떤 도움이 돼가지고 도발이잖아요. 에스엘비엠 발사는.
더군다나 에스엘비엠이면은 이거는 조금 여파가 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최종건 전 차관은 그 누구보다도 잘하는 전문가인 최종건 전 차관은 하라고 하는 얘기 같아요라는 해석을 왜, 나, 왜 내놨을까요? 혹시 이게 어제 전해진 한미일 연합해상훈련 그 내용이 대잠수함 훈련이라는 것과 연관이 있, 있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음.
말아야 되는 겁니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포인트만 추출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포인트만 주고 가십니까? 궁금한데.
제가 한미일 당국자를 다 전화 돌려가지고 취재를 해서 지금 확인을 못하기 때문에 포인트만 짚을 수밖에 없는 저희 한계를 인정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음흠.
네.
네, 포인트 접수하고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이비는 뭐 독도랑 조금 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촌철님들은 그래도 동해상이라는 부분에 조금 밑줄을 긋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데이지님, 안보 협력이 아니라 국민 정서에 반하는 아주 불편한 훈련입니다. 라고 정리해 주셨고, 헬레나님은 그래도 불안합니다.
음,
일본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라고 해주셨는데 요 내용도 조금 이게 진전이 될 것 같아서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일본의 의도도 의도지만 미국의 의도가 더 중요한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어떤 그 중국하고 어떻게 각을 세우고 있는지는 세상이 다 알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신경 써야 되고, 그러니까 병력 투입해야 되고 물자 투입해야 될 곳은 한두 곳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어떤 일본의 활용도를 높이려고 한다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나왔던 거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일본은 여러 가지로 발목이 잡혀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 자, 그 부분들을 뚫기 위해서 한편으로는 정책으로는 개헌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군사협조, 한미일 삼각 군사협조 체제를 어떻게든 강화시키고자 하는 게 미국의 의도 아니겠습니까? 요번에 한미일 연합해상훈련이라는 것도 그 일환으로 지금 해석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문제는 이게 종결점이 아니라 시작점일 수도 있다. 그럼 도대체 어디까지 가느냐 이게.
음. 네.
이거죠, 중요한 문제는.
앞으로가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조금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정석훈 님이 경제와 안보가 이렇게 난리 난리인데 우리는 아직도 바이든이니 날리면이니 점점점 해주셨는데 외교 문제 관련해가지고 지금 그 미국에서 만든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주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게 지금 미 의회를 다 통과를 했는데 우리는 왜 못 막았냐.
음. 네. 음.
지금 이게 이번 정기국회에서 좀 논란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정부 입장은 이미 밝혔습니다.
네. 음.
미 의회를 너무 갑자기 통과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없었다.
음.
그죠? 이런 얘기를 총리도 했고 외교부 장관도 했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정황이 어제 좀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음. 네.
일단 윤석열 정부 인수위에 외교부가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모법인 더 나은 재건법에 대해서 보고를 했고 박진 외교부 장관이 윤석열 대통령 특사로 한미정책협의단을 이끌고 미국에 갈 때도 관련 설명을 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외교부 예산안에 한미동맹에 쓰라고 배정된 오억가량이 있는데 이 돈은 주미대사관이 미 의회나 행정부 인사들을 만나서 동향을 파악하라고 책정해 놓은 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칠월 말까지 집행된 금액이 영 원입니다. 알면서도 손 놓고 있었던 거 아니냐, 뭐 이런 비판이 제기되고 있는데 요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니, 동향 탐지하라고 책정된 돈까지 일 원 한 장 안 썼으면 아무 일을 안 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돈 아꼈다고 칭찬해 줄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손 놓고 있었다는 말 말고 더 뭐 설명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응? 안이하게 대처했다는 이야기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죠.
갑자기 미의회를 통과해서 어쩔 수 없었다. 고 해가지고.
아니, 그러면 조금 더 며칠 전으로 돌아갈까요?
네.
그 낸시 펠로시 미 하원 의장이 방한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안 만난 걸 두고 계속 이 문제하고 연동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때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회에 나와서 답변했던 것이 뭐냐면 이것이 지금 상원 통과 직전이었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었던 것 같다라는 식으로 답변을 했죠.
음.
기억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지금 미 의회에서 어떻게 처리됐냐면 상원 통과하고 그다음에 하원 통과했거든요. 펠로시 그 의장이 한국을 방문한 건 상원 통과 전이었어요.
네.
그러면 갑자기 통과하기 전이 아니라 통과가 그러니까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우리가 손 쓸 수 있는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까요? 마지막 방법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도 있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안 만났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또 놓친 부분이 있지 않느냐 이런 지적은 이미 나온 바가 있잖아요.
음.
갑자기라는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 그리고 인수위 때 이미 보고가 됐다고 한다면 그건 더 한참 거슬러 올라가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앞서서 외교부가 많은 돈을 들여서 미국 로비 업체를 고용하고도 뭐 파악하지 못했다 이런 보도도 있었죠.
그렇죠.
강누리님, 해당 부서는 무얼 했는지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카멀라 해리스 미 부통령이 만나지 않습니까?
음. 네.
어제 저희가 진단한 바대로 여기서 일 센티미터라도 진전된 얘기가 나올지 시선 집중하겠습니다.
네.
JB TIMES 다음 주목할 뉴스는 어떤 겁니까?
서울시가 어제 본회의를 열어서 서울시의 심야 택시요금 인상안을 통과를 시켰어요. 중형택시 기준으로 기본요금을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으로 올리고 기본거리를 현행 이 킬로미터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로 줄이고 심야 할증 시간을 자정부터 다음날 오전 네 시까지로 되어 있는 걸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네 시까지로 두 시간 늘리는 내용입니다.
음. 네. 음흠.
이 조정안은 다음 달 물가대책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최종 확정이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내년 이월쯤부터 시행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핵심은 심야 대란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음.
택시 대란. 효과가 좀 있을까요?
저희가 여러 번 뭐 짚은 바가 있는데요. 관건은 요금 인상분이 택시 회사가 아니라 택시 기사에게 돌아가느냐 마느냐. 이게 핵심이다라는 이야기 여러 전문가가 이구동성으로 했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네.
기껏 요금 올렸는데 그 인상분이 회사 사장 주머니로 들어가 버리면 택시기사 유인 효과는 당연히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떤 그 대책을 세우고 있느냐, 제가 볼 때는 이게 핵심 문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짚을 게 있는데 어제 또 하나의 뉴스가 있었어요. 음, 당정 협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성일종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이 밝혔는데 택시 규제 완화와 심야 시간 택시요금 조정에 의견 일치를 이뤘다. 그러면서 밝힌 방안인데요. 오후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세 시까지를 심야 시간으로 지정하고 택시 호출료를 사, 오천 원으로 올리는 방안, 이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걸 보면서 제가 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정리가 안 되는 게 약간 좀 엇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 가요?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지금 전해드린 당정, 당정 협의 내용에 따르면 할증 시간을 밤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세 시까지로 잡았다라는 거잖아요.
네.
근데 서울시 의회가 어제 통과시킨 심야 그 택시요금 인상안은 오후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네 시까지거든요.
아, 시간이 다르네요?
시간이 다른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어떻게 조정이 되는 건지 일단 제 짧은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그런 점에서.
네.
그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리면서 택시기사에게 돌아가느냐가 핵심 문제라고 했는데 당장 대책에 이런 게 있어요.
음.
택시기사 취업 절차를 간소화하고 심야 시간대에 대여섯 시간 정도 택시기사 시간제 근로를 도입하는 이런 방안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택시기사가 모자란 게 그러니까 택시기사 취업 절차가 복잡하고 엄격해서 그런 겁니까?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다음에 이거는 어떤 택시기사 같은 경우는 또 승객의 입장에서 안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택시기사의 신, 그러니까 신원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또 별도로 접근을 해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택시기사 취업 절차를 간소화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 드디어 우리도 이제 택시기사를 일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지는 거에서 많이 응시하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아무튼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점검할 점이 여러 가지가 있다. 여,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점검할 점이 한두 개가 아니네요.
음. 마무리하죠. 더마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